여러분, 혹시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아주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의대 갈 필요 없어요. 3년 안에 로봇이 외과 의사를 대체할 거예요. 이 발언으로 지금 전 세계를 발칵 뒤집어 놓은 상황. 이거 우리가 그동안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보던 일이 이제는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다는 거고, 꿈의 직업이라는 의사라는 직업도 사라질 수도 있다는 이 무시무시한 예언. 그런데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할 대한민국의 이 기업이 바로 인간의 손으로는 불가능한 뇌수술 로봇으로 전 세계 의료계를 깜짝 놀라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자연스럽게 아시게 될 거고, 우리 실시간 정보방에서 한눈에 딱 봐도 알아보실 수 있게 쉬운 리포트 정리해서 모두 무료로 다운받아 가시라고 올려드렸으니까 지금 바로 채널 구독하시고 남들 몰래 이거 꼭 다운받아 가셔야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 머스크가 옛날에 화성에 우주선 쏘겠다, 자율주행차 만들겠다라고 했을 때 사람들 반응이 어땠죠? 다들 비웃었습니다. 허황된 꿈이다, 사기꾼이다 라고 했죠. 그런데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테슬라 주가, 스페이스X의 위상 다 보셨잖아요. 그쵸? 지금 머스크가 던진 이 로봇 의사라는 화두, 이거 그냥 꿈 같은 이야기일까? 절대 아닙니다. 이미 산업 현장에서는요, CES가 끝나고 로봇들이 투입되기 시작했고, 소프트웨어 능력이 좋아지고 AI 반도체 성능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면서 로봇의 시대가 열린 건 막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이럴 때 남들이 의심할 때 기회를 잡는 게 개인들도 주식으로 부자 되는 길입니다. 맞죠? 자, 그래서 오늘 제가 가져온 이 고영이라는 종목, 머스크의 예언을 가장 앞서서 현실로 만들고 있는 대한민국 1등 기업입니다. 도대체 어떤 재료가 숨어 있길래 이렇게 말씀드리는지 지금부터 집중하시고, 그런데 여러분, 아직도 많은 분들이 로봇주라고 하면 걱정부터 하시는데, 아니 로봇 그거 당장 돈도 안 되고 적자만 나는 거 아닙니까? 기대감만 있는 거 아니에요? 아유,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고영은 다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 국내에 로봇 회사들 많죠? 큐렉소도 있고 미래컴퍼니도 있습니다. 그런데 내용을 뜯어보면 완전히 다릅니다. 큐렉소 같은 경우는 인공관절이나 재활 로봇이 주력이고, 미래컴퍼니는 복강경 수술 로봇이잖아요. 그런데 고영은 차원이 다르잖아요. 인간의 손으로 하기에는 너무나 위험하고 0.1mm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뇌 수술, 그러니까 뇌전증이나 파킨슨병 같은 뇌 심부 수술을 로봇이 담당하는 겁니다.
고영의 뇌수술 로봇인 카이로스 지니언트가요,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2025년 1월 미국 FDA 승인을 획득했습니다. 여러분, 미국 FDA 문턱이 얼마나 높은지 아시죠? 전 세계 헬스케어 기업들이 꿈꾸는 그 관문을 통과했다는 겁니다. 게다가 단순히 테스트만 하는 게 아니라 올해 7월부터는 미국 대형 병원의 테스트용이 아닌 실제 판매용으로 설치가 시작되는데 매출이 바로바로 찍힌다는 이야기죠. 미국에 있는 신경외과 상급병원만 무려 1437개가 넘습니다. 고영은 철저한 분석을 통해서 그중 핵심 병원 300개를 1차 타겟으로 잡고 영업을 시작했는데 지난 22월에는요, 미국 최대 뇌전증 학회인 AES 2025라는 데가 있죠. 여기에도 참가해서 전 세계 의사들 앞에서 기술력을 뽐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건 막연한 기대감이 아닙니다. 이미 미국 의사들이 쓰겠다고 줄을 서고 있는 눈에 보이는 확실한 성장 동력이라는 거죠. 아니, 경쟁사들이 정형외과나 복강경 시장에서 치열하게 싸울 때 고영은 경쟁자가 거의 없는 여기 뇌수술 로봇 시장을 독점하러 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고영을 정말 좋아하는 이유가 또 있는데 로봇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 주식할 때 가장 불안한 게 뭡니까? 회사가 돈 못 벌어서 유상증자하고 주가 곤두박질 치는 거잖아요. 그런데 고영은 반도체 검사 장비라는 아주 튼튼한 본업을 가지고 있거든요. 요즘 뉴스 보세요. 대만 서버 업체들 12월 매출이 사상 최고다. IT value chain이 호황이다. 난리가 났잖아요. 메리츠증권에서도 오늘 리포트가 나왔는데 제목이 참 재밌습니다. 수미상관. 1월 들어서 대만 IT 동향이 너무 좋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랑 무슨 상관이냐고요? 자, 잘 들어보세요. 지금 AI 시대잖아요. 엔비디아의 젠슨 황 CEO가 뭐라고 했습니까? AI 산업은 앞으로 110조 달러 시장이 된다고 했습니다. 와, 어마어마한 숫자죠? 이 AI 반도체를 만들려면 TSMC 같은 파운드리 업체들이 공장을 계속 지어야 합니다. 그런데 최근 반도체 트렌드가 뭐죠? 바로 패키징입니다. 패키징. 칩을 층층이 쌓는 CoWoS 같은 첨단 패키징 기술이 핵심인데 이게 복잡해질수록 불량이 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칩을 검사하는 장비가 필수 중에 필수입니다. 바로 이 3D 검사 장비 세계 1위가 누구다? 바로 고영입니다. 고객사 명단을 보면 입이 떡 벌어질 텐데 엔비디아, AMD, 퀄컴, 브로드컴 같은 칩 설계 회사들부터 시작해서 자체 칩을 만들려는 구글, 테슬라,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아마존까지 전 세계 내로라 하는 빅테크 기업들이 반도체 공장을 돌릴 때마다 고영의 장비가 무조건 들어가야 한다는 겁니다.
TSMC가 대만에서 패키징 공장을 증설하고 있다는 뉴스 보셨죠? 그게 다 고영한테는 뭐 돈다발이나 마찬가지인데 생산 능력을 확장하면 할수록 고영은 앉아서 돈을 버는 구조인 거죠. 생각해 보세요. 반도체 슈퍼사이클로 현금이 쏟아져 들어오는데 그 돈으로 미래를 바꿀 로봇 사업까지 한다? 이건 뭐 망하고 싶어도 망할 수가 없는 완벽한 이중 엔진을 단 셈입니다. 그쵸? 자, 이런 종목 정말 흔치 않습니다. 테마주 잘못 탔다가 상장 폐지 걱정하는 그런 주식이랑은 뭐 근본부터가 다릅니다. 그럼 이제 좋은 거 알겠는데 그래서 주가는 언제 오르냐, 얼마나 오르냐, 이게 제일 궁금하시죠? 자, 일단 주식시장의 진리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결국 주가는 실적을 따라갑니다. 과거에 18,000% 상승했던 HD 현대일렉트릭 기억하시죠? 그리고 불닭볶음면으로 2200% 폭등했던 삼양식품 다들 아실 겁니다. 이 종목들의 공통점이 뭘까? 바로 폭발적인 실적 성장이었습니다. 실적이 찍히니까 주가가 10배, 100배 가는 겁니다. 그럼 고영은 어떨까? 증권가에서는 지금 고영의 미래를 두고 약속의 2026년이라고 부릅니다. 왜냐? 실적 추정치를 한번 보세요. 2025년에 영업이익이 34억 원 수준이었는데 2026년에는 180억 원, 그리고 2027년에는 무려 1392억 원까지 수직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여러분, 30억 벌던 회사가 2년 뒤에 1300억을 벌게 된답니다. 이익이 40배가 넘게 터지는 거예요. 이걸 뭐라 그래요? 퀀텀 점프라고 하죠. 자, HD 현대일렉트릭이 그랬던 것처럼 삼양식품이 그랬던 것처럼 실적이 40배 성장하는데 주가가 가만히 있을까요? 지금 주가는 바닥권에서 이제 막 고개를 들고 있고 실적은 우상향이 거의 뭐 확정되어 있는데 주가가 저평가다? 아니, 주식시장에서 이것보다 더 확실한 기회가 어디 있겠습니까? 맞죠? 그럼 이 냄새를 누가 제일 먼저 맡았을까요? 바로 연기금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정말 재밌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겉으로 보면 외국인들이 며칠 팔아치우는 것 같은데 어제 18억 팔고 엊그제는 166억 팔았죠? 어? 외국인 파네? 안 좋은가? 하고 개미들은 겁먹고 물량을 던집니다. 그런데 그 물량 누가 다 받아먹고 있는지 아세요? 바로 대한민국의 노후 자금을 책임지는 거대 큰손 연기금과 사모펀드라는 거예요. 최근 며칠 동안 기관들이 바닥에서 아주 조용히 그러면서도 공격적으로 매집하고 있는 게 포착됐고 외국인이 던지는 걸 기관이 밑에서 입 벌리고 다 받아먹고 있다는 건데, 아니 도대체 왜 하필 지금 기관들이 들어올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계절적 요인입니다.
데이터를 보면 2010년부터 지금까지 코스닥 시장은 항상 연초인 1월, 2월, 3월에 코스피보다 수익률이 좋았습니다. 이걸 뭐라 그래요? 1월 효과라고 하죠. 둘째는 바로 1월 정부 정책 때문입니다. 정부가 코스닥 활성화 정책을 발표할 예정이거든요. 이거 핵심은 연기금 운영평가 기준에 코스닥 수익률을 반영하겠다는 겁니다. 이러면 연기금은 강제로라도 코스닥 주식을 사야 됩니다. 그런데 그때 가서 아무 주식이나 살까요? 아니죠. 실적이 6배, 7배씩 터지는 1등 기업을 담겠죠. 그게 바로 누구다? 고영이라는 겁니다. 과거 2018년에도 활성화 정책 발표되고 나서 코스닥이 불기둥 뿜으면서 올라갔던 거 기억나시죠? 지금이 바로 그 직전인 건데, 그러니까 외국인 파는 거 보고 겁먹을 때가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기관들이랑 똑같은 포지션에서 우리도 물량을 모아가야 되는 아주 중요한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 야, 그럼 당장 전재산 몰빵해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없겠죠? 제발 그러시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왜냐? 재료가 이렇게 좋고 실적이 빵빵 터질 종목인데 세력들이 개인 투자자 여러분을 순순히 태우고 갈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오히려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주가를 위아래로 미친 듯이 흔들어댈 겁니다. 윗꼬리 길게 달고 갑자기 급락시키고 차트 보면 지금도 올랐다 내렸다 하면서 심리를 아주 사납게 건드리고 있잖아요. 이게 다 여러분 물량 뺏으려는 세력들의 고도의 심리전입니다. 그런데 이런 공포의 구간이 왔을 때 개인들이 혼자서 버티실 수 있겠습니까? 장담컨대 10%만 빠져도 손절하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팔자마자 주가는 보란 듯이 어때요? 뭐 10배, 20배 날아가 버리죠? 그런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시잖아요. 억울해서 밤에 잠도 안 오는 그 기분 제가 너무나 잘 압니다. 그래서 제가 도움을 드리는 거고, 이렇게 세력들이 흔들 때 꽉 잡아주고 정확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이밍을 알려줄 사람이 있어야 수익을 끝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좋은 종목을 아는 것과 그 종목으로 수익을 내는 건요, 완전히 다른 영역이라는 거예요. 특히 이번 1월은 정말 중요한데 정부 정책 발표 시점에 맞춰서 수급이 폭발할 텐데 그때 여러분 엇박자 타면 정말 억울해서 땅을 치고 후회하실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공식적인 도움받을 수 있는 실시간 정보방에 들어오시면 오늘 말씀드린 종목에 대한 세력 매집 완성 타점, 그리고 2026년 실적을 반영한 최종 목표가까지 실시간으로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이런 거 유튜브 방송에서는 전부 말씀 못 드리는 아주 예민하고 중요한 정보들도 있겠죠?
여러분, 기회는 항상 준비된 사람에게만 온다고 하죠? 그리고 주식은 타이밍입니다. 아, 그때 한 번이라도 말 들을 걸 하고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행동하셔야겠죠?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휴대폰 드시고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4833-7782 여기 번호로 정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변하는 매수와 매도 타점은 물론이고 일반 투자자들은 보기 힘든 핵심 분석 자료를 제가 그냥 공짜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혼자서 어려운 리포트 찾아보고 장중에 쏟아지는 뉴스를 분석하는 건 정말 힘들잖아요. 바로 실시간 정보방에서 확실하게 해드린다라는 거예요. 실시간 정보방에서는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우리같이 펩트론으로 600% 넘는 수익을 내고 한미반도체나 현대로템 최저점에서 잡아냈던 거 기억하시죠? 이런 것처럼 주식시장에는 큰 기회의 주기라고 불리는 빅사이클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종목도 바로 그 대장주의 길을 똑같이 걷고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단기 급등주 추천, 그리고 주식 초보를 위한 매매법 자료집까지 모두 무료로 도움받아 보실 수 있으니까 특히 2026년 상반기를 주도할 리포트가 필요하신 분들은 꼭 이거 다운받아 가시고 맨날 다 오른 다음에 후회하지 마시고요. 앞으로 오를 주식을 미리 길목에서 지키고 서서 여유롭게 수익 챙기셔야죠. 더 이상 주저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겁니다. 이런 공식적인 도움 지금 바로 010-4833-7782 여기 번호로 정보 딱 두 글자 문자로 보내가지고 좋은 혜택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신청하신 분들은 댓글로 신청이라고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